안녕하세요. 생활인의 시계 김생활입니다. 스위스에는 수많은 시계 브랜드들이 있지만은 티쏘만큼 엄청난 역사를 자랑하면서도 비교적 겸손한 가격대의 시계들에 집중하는 브랜드는 드뭅니다. 100만원 이하의 예산에서 근사한 스위스산 드레스 시계를 찾고 계시다면 티쏘는 가장 먼저 살펴보셔야 하는 브랜드입니다. 다른 장르의 시계라면 몰라도 특히 정석에 가까운 고전미를 필요로 하는 드레스 시계는 티쏘처럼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브랜드들이 잘 만들기 때문입니다. 제 컬렉션에도 티쏘의 드레스 시계만 3점이 있습니다. 티쏘는 1853년에 스위스의 르로끌에서 샤를 펠리시앙 티쏘와 샤를 에밀 티쏘 부자에 의해 설립됐습니다. 쥐라 산맥에 자리한 티쏘의 고향 르로끌은 1만 명 정도의 인구를 가진 도시라기보다는 마을에 가까운 동네입니다. 하지만 작은 규모에도 불구하고 인근에 있는 라쇼드퐁과 함께 스위스 시계 산업의 발원지이자 여전한 중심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르로끌은 유네스코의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도시계획에 아주 흥미롭고 성공적인 사례라는 이유에서인데요. 19세기 초에 이 지역에 커다란 산불이 나서 마을이 다 불타버리게 됩니다. 이때 사람들은 화마에 사라져버린 집들을 재건하기보다 아예 이참에 마을의 주요 먹거리였던 시계 제작에 좀 더 집중하기 위해서 동네 구조를 다 재편하기로 결정합니다. 르로끌이나 라쇼드퐁을 위에서 바라보면은 공방과 거주용 주택들이 여러 개의 평행선에 따라서 함께 배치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효율적인 시계 제작에 필요한 노동 분업을 이른 시기에 달성할 수 있었고, 시계 생산 공정을 다른 어떤 경쟁 도시들보다 합리적으로 조직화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역사적인 시계 브랜드들이 르로끌을 고향으로 삼고 있는데요. 물론 스위스 시계 산업이 여러 번의 위기를 겪는 동안 어쩔 수 없이 문을 닫거나 르로끌을 떠나야 했던 브랜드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티쏘는 무려 168년 동안 고향인 르로끌을 굳게 지켜왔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티쏘의 자랑스러운 고향 르로끌로부터 이름을 얻은 드레스 시계입니다. 스위스의 고즈넉한 산골 마을의 분위기를 패키지 안에 담아내려고 노력한 티쏘의 기획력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클래식한 로마자 인덱스를 활용하는 다이얼은 21세기 느낌은 분명히 아닌데요. 알고 보니 16세기에 지어진 르로끌 교회의 시계탑에서 영감을 받은 것이라고 합니다. 시계를 담는 박스마저도 사랑스럽습니다. 100% 재활용이 가능한 친환경 소재로 패키지를 리뉴얼해서 환경까지 고려를 했습니다.
이 시계에 영감을 준 교회의 시계탑은 물론이고 티쏘의 본사 건물과 쥐라산맥의 전경까지 팝업 카드의 형태로 입체감 있게 담아냈습니다. 이 시계가 르로끌이라는 이름을 결코 임의로 사용한 것이 아님을 역설하는 듯 합니다. 70만원대의 예산으로 스위스 시계 산업의 중심지에서 만들어진 시계를 손목 위에 올리게 해주겠다는 감성적인 호소는 분명 르로끌이 제안하는 패키지를 더 매력적으로 만들어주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좋은 기획 덕분인지 출시 이래 르로끌은 100만원 이하의 최고의 드레스 시계라던가 최고의 입문용 스위스 시계라는 찬사를 받으면서 티쏘를 대표하는 컬렉션 중 하나로 자리를 잡습니다. 제가 시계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던 대학생 시절에도 르로끌은 남친시계, 졸업 선물 시계, 사회 초년생 시계 같은 여러 타이틀로 소개되었던 걸 기억하는데요. 2021년 현재까지 여전한 인기 모델로 군림하고 있으니까 이제는 르로끌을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불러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르로끌로 처음 기계식 시계에 입문하신 분들도 많을 테고요. 많은 분들이 지갑이 가벼웠던 어린 시절에 돈을 벌게 되면 사고 싶은 시계의 1순위에다가 르로끌을 올려두기도 하셨을 겁니다. 워낙에 베스트셀러인데다가 스테디셀러이기도 했기 때문에 시계를 오랜 시간 좋아해 오신 분들이라면 르로끌을 최소한 한 번 이상씩은 경험해 보셨으리라는 생각도 듭니다. 시계를 이렇게 묘사하는 게 허용된다면 르로끌은 모두의 첫사랑 같은 시계가 아닐까 싶습니다. 반갑게도 이번에 티쏘에서는 진한 파란색의 다이얼에다가 steel bracelet을 매칭한 신제품을 내놓으면서 이제는 정장뿐만 아니라 캐주얼에도 르로끌을 차고 싶을걸? 이라고 강력하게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가벼워진 진청색의 다이얼은 80시간의 power reserve를 가진 Powermatic 80 movement와 좋은 짝을 이룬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정장을 다 갖춰 입는 일이 드물어지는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서 르로끌은 중후한 디자인의 클래식 드레스 시계에서 좀 더 실용적이고 범용성을 가진 시계로 변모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세상에는 인기가 없어서 정말로 안 팔려서 저평가된 시계들이 많지만은 티쏘의 르로끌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오랫동안 큰 성공을 거둬서 저평가된 특이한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유명 의류 브랜드들이 내놓은 비슷비슷한 백화점 패션 시계들과 가격 차이가 별로 없다 보니까 이 시계가 스위스의 정통성 있는 시계 전문 브랜드의 제품이라는 사실이 간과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티쏘는 그저 역사만 긴 회사가 아니라 상당히 많은 세계 최초 타이틀을 거머쥐고 있는 혁신적인 회사입니다. 그중 몇 가지만 언급해보면은 창립 당시인 1853년에는 두 개의 시간대를 같이 나타낼 수 있는 회중시계를 세계 최초로 선보였고요. 1930년에는 세계 최초의 항자성 손목시계인 앙티마네티크를 내놓았습니다. 1971년에는 세계 최초의 플라스틱 무브먼트를 장착한 기계식 시계 아스트롤론을 선보였고요. 1999년에는 세계 최초의 터치스크린 시계 T터치 시리즈를 선보이기도 합니다. 티쏘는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는 안이한 시계 회사도 아닙니다. 지금 현재도 가장 정확한 기계식 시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르로끌 라인업 중에서는 COSC 인증을 받은 크로노미터 버전이 있는데요. 이 시계는 2011년과 2013년에 국제 크로노미터 경진대회에 출품되어서 쟁쟁한 하이엔드 브랜드 시계들을 제치고 두 차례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2015년에도 우승자는 티쏘였는데 그때는 르로끌이 아니라 다른 시계로 <laughs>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국제 크로노미터 경진대회에서 세 차례나 우승한 경력이 있는 역사적인 스위스 시계회사의 대표 드레스 시계라는 점, 찬란한 역사를 핑계로 제품의 가격을 마구 부풀리지 않는다는 점만 해도 르로끌을 다시 살펴봐야 할 충분한 이유가 될 텐데요. 단순히 시계를 둘러싼 배경만 매력적인 시계도 아닙니다. 오늘은 르로끌이 얼마나 잘 만들어진 시계인지 음미해 보려고 합니다. 중저가 드레스 시계들이 디자인은 그럴듯한데 불필요하게 사이즈를 키워서 원성을 듣는 경우가 많은데요. 르로끌은 사이즈를 더 키워가지고 주목을 받으려는 유혹을 잘 이겨낸 시계입니다. 클래식한 디자인에 걸맞게 정석적인 드레스 시계의 사이즈를 갖추고 있습니다. 케이스의 지름은 39.3mm에 lug to lug의 길이는 48.25mm니까 크기도 아주 적당한데 두께마저 9.8mm로 같은 가격대의 대다수 시계에 비해서 얇습니다. 손목이 가는 사람이나 굵은 사람이나 모두 찰 수 있을 미드 사이즈인데 두께가 얇으니까 특히 손목이 가는 분들이 느끼는 부담이 적겠죠. 수트를 입을 때 타이트한 셔츠깃 밑으로 들어가는데 문제를 겪지도 않을 테고요. 물론 얇은 두께를 얻기 위해서 방수 성능을 30m의 생활 방수 수준으로 희생했습니다. 하지만 르로끌처럼 근사하게 생긴 드레스 시계를 차고 수영하시러 가시는 분은 없겠죠. Bracelet도 아주 가볍게 실용적으로 제작해서 시계줄을 줄이기 전의 무게가 122g에 불과합니다. 게다가 이 무게는 bracelet의 링크를 빼시는 만큼 더 가벼워질 겁니다. 러그의 폭은 다소 통상적이지 않은 19mm인데요. 시계줄을 자유롭게 교체하면서 시계를 사용하고자 하시는 분들께는 이게 제약으로 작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2000년대에 비하면 19mm의 시계줄을 만들어주는 스트랩 제작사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긴 합니다. 기본으로 장착된 bracelet은 19mm로 시작해서 16mm로 너비가 좁아지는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316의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된 케이스는 얇은 베젤과 적당한 길이의 품위 있는 lug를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베젤에서 lug, 심지어 bracelet에 이르기까지 정면에서 보이는 모든 것들은 깨끗하게 폴리시가 되어 있고요. 케이스의 측면만 상당히 거친 느낌의 industrial brush로 피니시를 해서 나중에 생길지 모르는 작은 상처들이 어지간해서는 눈에 잘 띄지 않도록 배려했습니다. 미니멀한 디자인을 강조하는 드레스 시계들이 용두를 잡기 힘들 정도로 너무 작게 만드는 경향이 있는데 르로끌은 다행히 용두도 큼지막합니다. 기계식 시계를 처음 만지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는 실용적인 사이즈입니다. 너무 돌출되지 않은 제법 납작한 형태를 하고 있어서 시계를 극단적으로 손등에 가깝게 올려 차시는 경우가 아니라면 손등을 잘 누르지도 않습니다. 시계 유리로는 스크래치에 강한 평면의 사파이어 크리스탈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평면의 유리라서 실내 사용을 전제로 했을 때 유리의 반사가 심하게 느껴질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 아래로 보이는 다이얼은 르로끌이 왜 잘 만든 스위스 시계를 처음 경험해 보려는 분들께 가장 추천할 만한 시계로 손꼽히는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리 높지 않은 가격대에도 불구하고 다이얼의 질감과 입체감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다이얼 중앙과 가장자리에는 Clou de Paris라는 guilloché 패턴을 촘촘하게 찍어두었고, 로마자 시간 인덱스가 지나가는 hour track에는 satin finish를 적용해서 강렬한 질감의 대비와 입체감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12시 방향의 회사 로고나 6시 방향의 르로끌, Powermatic 80 같은 문구의 프린트도 카르투슈 장식안에 배치를 해서 입체감을 한층 더 강화시켜 주고 있네요. 가느다란 나뭇잎 모양의 시분침과 로마자 인덱스들은 깨끗하게 폴리시를 해두어서 드레스 시계답게 빛에 우아하게 반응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시분침의 끝을 매우 좁게 만들고 시간 인덱스 같은 경우에는 로마자 V의 serif 장식을 아주 속도감 있게 표현해서 티쏘만의 개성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르로끌이라는 모델명을 필기체로 표현한 것도 시계의 클래식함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해주는 부분입니다. 초침에다가는 시분침과 달리 sandblast finish를 적용해서 또 한 번 질감의 대비를 잘 활용하고 있는 것도 재밌습니다. 다소 밋밋하게 틀지어진 흰색 날짜창이 다이얼의 완벽한 조화 균형을 깨는 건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인데요. 이건 좀 더 실용적인 시계를 만들기 위해서 디자인의 완벽함을 아주 약간 타협한 부분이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취향을 더 내세워 보자면은 이 다이얼에는 티쏘의 현행 로고보다는 옛날 느낌 물씬 풍기는 빈티지 로고를 넣는 게 더 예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아한 이 다이얼의 디자인을 감안했을 때 power reserve를 다소 포기하더라도 좀 더 부드러운 초침 움직임에 팔진동 무브먼트를 채택해줬으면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러나 요새 시중의 대세는 무조건 긴 power reserve라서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의 취향이라고 정리해 두겠습니다. 사실 100만원 이하 가격대의 시계들에 들어가는 오토매틱 movement들은 별다른 장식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계에 들어간 C07.111 movement도 마찬가지로 검증된 ETA 2824-2의 설계를 바탕으로 해서 power reserve를 80시간으로 늘린 성능 면에서는 호평받는 엔진이긴 하지만은 예쁘게 장식이 되어 있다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의 시계들이 display back으로 movement를 밖으로 보여주는 게 필요하냐 아니냐에 대해서 논란이 다소 있습니다. 하지만 르로끌은 장식이 없는 movement를 멋지게 디자인된 case back으로 보완하고 있습니다. 마치 근사한 빈티지 회중시계의 뒷면처럼 카르투슈 장식을 활용해서 디스플레이 창을 분할해 놨는데요. 덕분에 훨씬 더 비싼 하이엔드 시계의 뒷면을 보는 듯한 기분 좋은 착각을 일으킵니다. polish된 조각들 7개를 이어서 만든 유연한 bracelet은 겉으로 봤을 때는 꽤 그럴듯합니다. 케이스와 end link 간의 유격도 없고요. 푸시 버튼을 활용해서 여닫을 수 있는 butterfly clasp도 아주 편리합니다. 하지만 이 bracelet은 약점이 없는 듯한 르로끌의 유일하게 인간적인 부분이기도 합니다. 가볍고 얇아서 편하긴 한데 어떻게 보면 실체감이 없다고 느껴질 정도로 지나치게 가볍고 얇은 감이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모서리를 만져봤을 때도 약간 의아할 정도로 거친 구간이 있습니다. 작은 조각, 긴 조각이 있어서 길이 조정을 얼마간은 섬세하게 할 수 있지만 미세 조정칸은 없고요. 길이 조정도 push pin을 이용해서 하셔야 합니다. 분명히 케이스와 다이얼이 보여주는 뛰어난 만듦새와 같은 수준에 있는 bracelet이라고 하기는 힘듭니다. 그러나 티쏘가 자선 사업을 하는 회사는 아닐 테고 분명히 어딘가에서는 이윤을 남겨야 시계를 만들 수 있을 테니까 70만원대 시계에서 완벽하지 않은 bracelet을 준 게 심각한 결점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총평을 해볼 시간인데요. 이 시계에 대한 제 평가가 매우 긍정적인 쪽이라는 건 이미 앞에서 다 이야기를 한 것 같으니까 마지막으로 르로끌이라는 시계에 대한 저의 솔직한 감정을 좀 드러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최고의 입문용 스위스 시계라거나 100만원 이하의 최고 드레스 시계라고 극찬을 해온 르로끌입니다만은 저한테는 르로끌이 약간은 애증의 존재였습니다. 가격대에서 너무 강력하게 군림하고 있는 대기업 시계라고 생각을 했던 건데요. 이 때문에 한때 이 시계를 추천하기 꺼려졌던 적이 있었습니다. 안 그래도 부족한 한국 시계 시장의 다양성을 다 잡아먹는 게 아닌가 걱정도 했었고요. 하지만 귀국해서 1년 넘는 시간을 한국에서 보내다 보니까 괜한 걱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부 시계 커뮤니티들이나 유튜브 댓글창에서 지배적인 의견이 있다고 해서 생각보다 현실에까지 크게 번지지는 않는다는 걸 깨달은 건데요. 안타깝게도 아직도 많은 분들이 기계식 시계라는 물건이 존재하는지조차도 모르고 계시고 유명 의류 브랜드가 자기 이름만 붙여서 파는 패션 시계를 근사한 하이엔드 시계로 착각하고 구매하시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시계에 큰 관심이 없는 분들께 우리가 다정하게 말을 걸어보려면은 왜 정통 시계 브랜드가 만든 기계식 시계가 매력적인가를 보여줄 만한 대표 제품을 찾아야 할 텐데요. 결국 좋은 인지도와 평판을 갖고 있으면서 가격과 접근성이 좋은 티쏘 같은 대기업의 시계가 지름길일 수밖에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르로끌이 꾸준히 시계에 관심이 없던 분들을 유혹하는 마력을 계속 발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기 경험을 바탕으로 추천할 수 있는 모두의 첫사랑 같은 시계이기도 하고 자기 가격대에서 드물게 잘 나온 좋은 시계임은 분명하니까요. 자, 오늘 티쏘의 르로끌 라인업에서 청판 다이얼이 새로 나왔다고 해서 저희 채널에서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됐기를 바라고요. 여기는 생활인의 시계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